연결돼 있습니다.
네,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지금까지 상황을 먼저 정리 한번 해주시죠.
우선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 점 육의 인공지진으로 예상되는, 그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진이 함경도 길주, 그러니까 풍계리 지역에서 발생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풍계리 지역은 전통적으로 북한이 핵실험을 그동안 다섯 차례 해왔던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연의 일치가 아닌 이상 그 지역에서의 인공지진파의 감지는 결국 북한의 핵실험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육 차 핵실험이 이루어진 것으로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인공 지진일 가능성에 대해서는 얼마나 보시나요?
뭐 현재 상태로 보면은 뭐 거의 인공지진 가능성이 거의 뭐 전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거의 확증 직전 단계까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풍계리에서의 그런 자연적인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네.
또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연 지진의 어떤 징후나 이런 부분들이 전혀 사전에 없었기 때문에 또 김정은 위원장이 어제 그런 핵무기 연구소 방문하고 또 이전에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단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이런 전반적인 정황을 봤을 때 이번 오늘의 열두 시 사십 분의 인공지진 가능성, 이것은 거의 확정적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교수님, 지금 들어온 어, 소식에 따르면 저희가 현재까지는 진앙의 깊이 십 킬로미터로 추정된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네.
중국에서는 제로라는 보도도 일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추정이 엇갈리고 있는 이유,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은 뭐 중국 쪽에서도 보면 중국의 길림성, 그다음에 그 요녕성 이 지역에서도 지진을 감지할 수 있는 여러 시설들이 그 장비가 구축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도 그 인공 지진을 감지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또 미국 쪽에서도 역시 그런 인공 지진에 대한 감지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본다면 양쪽에서 인공 지진은 거의 확증을 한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그, 그 깊이가 어느 정도냐의 문제인데 그것은 어느 각도에서 받는, 받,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이제 산악지대에서 어, 그, 만약에 그 인공 지진을 보통 보면은 굴을 파서, 그러니까 터널을 파서 터널 안에서 어, 인공 지진 실험을 한다, 핵무기 실험을 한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십 킬로미터로 볼 수도 있고 또 어, 제로 상태에서 볼 수도 있는 그런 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사실 지난번 오 차 핵실험 때 구월 구일, 그러니까 북한의 정권 수립일에 맞춰서 핵실험을 했는데, 그렇다면 이번에도 이제 다음 주에 있을 북한의 정권 수립일에 맞춰서 핵실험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어, 물론 그렇게 볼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 북한이 작년에 오 차 핵실험은 정권 수립 기념일에 맞춰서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번에도 이제 북한이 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러니까 북한을 어, 그 정권 수립한 게 사십오, 사십팔 년도 구월 구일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날을 아, 그 맞춰서 북한이 아, 핵실험을 이번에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아시다시피 최근에 팔월 달부터 한반도의 긴장 수위가 계속 높아졌다가 그동안 또 조금 약화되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만, 북한이 두 차례에 걸친 미사일 발사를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전반적으로 지금 한반도 문제가 풀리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강경 그런 카드를 일단 꺼내 들어서 그 카드를 통해서 북한의 핵 능력의 고도화를 적극적으로 우선 달성한다.
네.
이 부분에 북한이 집중하는, 미국이 적극적으로 북한의 행동을 저지하기 어려운 그런 구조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하에서 북한이 적극적으로 이번에 전격적인 핵실험을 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동안 육 차 핵실험 가능성을 앞두고 어, 김정은 위원장이 결단만 내리면 언제든 가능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많았습니다.
네.
일단 육 차 핵실험을 오늘 만약 이게 육 차 핵실험이 맞다면 오늘 어, 육 차 핵실험이 발생하게 된 원인이 정치적 의도가 있는 핵실험인지 아니면 어떤 기술적 입증을 보여주기 위한 핵실험인지 어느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을 수 있겠습니까?
그 두 가지 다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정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미국의 이번 그 팔월 달부터 일련의 행보를 보면 북한의 아이씨비엠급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강경 행보를 펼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대화 이야기를 미국이 꺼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의 일련의 과정을 보면 대화로의 어떤 적극적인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우선은 벼랑 끝 전술을 펼친다. 이런 정치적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기술적인 측면에서 역시 북한은 그 핵 능력의 고도화를 적극적으로 달성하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한 목표로 지금 삼고 있다. 그렇게 봐야 되는데, 그런 핵 능력의 고도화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번에 육 차 핵실험이 이제 핵폭발 능력이 상당히 배가 된 실험이라면 이번 실험을 통해서 북한은 그 핵폭탄의 실질적인 보유 이런 부분들을 선언할 가능성도 있다.
네.
이런 점에서 기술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진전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 고도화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네.
지난 사 차 핵실험 당시에는 북한이 수소탄 실험을 성공했다 이렇게 밝힌 바 있고요.
네네.
작년에 있었던 오 차 핵실험 때에는 티엔티 십 킬로톤 위력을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 오 차 핵실험일 것이다 이렇게 저희가 보도가 나온 바 있거든요.
네네.
그렇다면 매번 지금 어, 기술력에 있어서 가속도를 내고 있는 북한의 육 차 핵실험은 어떤 부분에서 특정적으로 기술적이 어, 진보된 상황으로 저희가 분석할 수 있겠습니까?
네네. 아직은 이제 최종적인 그런 결과에 대한 확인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예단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북한이 그동안 이제 핵폭탄의 그런 그 개발 능력과 관련돼서 그 외부에서 의문시했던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북한의 핵, 그 무기의 소형화, 경량화, 규격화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그것은 이제 지난 오 차 핵실험 때 북한이 달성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네.
어, 또 하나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이제 고폭 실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의 실험은 핵무기를 어, 그 보유하기 위한 이런 차원에서 이제 실험적인 그 핵 실험이었다 이렇게 본다면 앞으로 남은 과제는 북한이 실질적으로 어, 그 고폭탄, 그러니까 어, 폭발력이 이전의 실험용을 넘어서는 실제 실전용 수준의 폭발 능력을 보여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번 오늘의 그런 인공 지진 이 과정에서 어느 정도 북한이 그것을 어, 실현시켰는가, 달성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확인을 해볼 부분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 지난 이십육 일, 이십구 일에 북한이 미사일 도발을 했었는데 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만약에 오늘 한 게 육 차 핵실험이라고 밝혀진다면 계속해서 도발을 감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계속된 도발의 배경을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우선은 이제 북한 입장에서 봤을 때 벼랑 끝 전술이다 이렇게 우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면 북한의 핵 능력을 최대한 빨리 확보해서 그러니까 핵폭탄을 완성을 하고 또 거기에서 북한이 아이씨비엠 미사일 발사를 통해서 아이씨비엠급 미사일을 완전히 확보하는 이 두 가지를 확보하는 것은 결국 북한이 핵 능력을 완벽하게 갖춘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에 집중하면서 기술적으로 빠른 시간 내에 그런 핵 능력의 고도화를 달성하고 그것을 갖고 미국이나 국제사회와 대화 또는 협상을 하겠다.
네.
이런 차원에서 북한이 상당히 속도를 빨리 내고 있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뭐 벼랑 끝 전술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미국이랑 북한이 계속해서 강대강 대치를 이어왔었는데 미국의 반응도 저희가 궁금합니다.
어, 미국 반응은 이제까지의 반응보다는 어, 좀 더 다른 차원에서의 적극적 반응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아이씨비엠급 발사 이후에 미국에 보여진 일련의 행보는 팔월 이기설로 우리가 대변할 수 있듯이 상당히 강경한 입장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육 차 핵실험이 이번에 확인이 된다면 그것은 아이씨비엠급 미사일 플러스 이제 육 차 핵실험을 통한 핵능력의 고도화 이런 쪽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북한이 핵 보유국에 상당히 근접하는 이런 상황으로 가는 것들을 어쨌든 막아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굉장히 강력한 제재 또 국제사회 공조를 통한 강경 입장 이 부분으로 우선 당분간은 북한이, 북한에 대해서 미국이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네. 어, 조금 전 기상청에서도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에서 낮 열두 시 이십구 분쯤 인공지진으로 추정되는 지진이 발생했다는 소식을 조금 전에 보도를 했습니다. 교수님, 저희 앞서 어, 얘기를 좀 인공지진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요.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인공지진이라고 하면 이제 핵실험으로 인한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저희가 예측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인공지진과 자연지진의 가장 특이한 차이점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일단은 자연 지진 같은 경우와 인공 지진의 차이점은 어, 자연 지진 같은 경우는 한 번의 지진의 발생보다는 여진까지 포함해서 그런 지진이 이제 다양하게 또 어, 여러 시간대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고요.
네.
어, 인공지진 같은 경우는 단 한 번의 폭발로 인해서 어, 지진파가 측정이 되기 때문에 어, 순간 어떤 그런 폭발력이랄지 이런 것들이 어, 지진파에 전달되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진에 대한 부분은 어, 몇 개 국가에서만 크로스로 체크를 하면은 거의 확정적으로 인공지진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인공지진이라면 이제 핵실험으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큰데 지난 사 차나 오 차 핵실험에서도 이런 똑같은 반응이 있었나요?
네.
어, 그렇습니다. 인공지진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아, 그 일반적 지진과 이제 다른 것들이기 때문에 인공지진에 대한 부분은 사 차, 오 차 핵실험 때도 정확하게 확인이 됐다. 또 지진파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각이 이제 어쨌든 충격을 받아서 그것이 움직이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거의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 다만 인공지진의 경우에 이제 그 지진이 그러니까 핵 폭발력이 어 그 배가 된 뒤에, 폭발이 된 뒤에 제논이랄지 여러 가지 이제 그 원소들이 지상에서 이제 그 공중에 존재할 수가 있는데, 지하 깊이에서 이루어지는 핵실험 같은 경우는 그런 그 원소들을 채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이 어느 정도 수준에서 지진이, 다시 말씀드리면 그 핵실험이 이루어졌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직접 북한이 정확하게 발표하는 이 부분 외에 외부에서 그, 그 핵실험의 강도랄지 이런 부분들을 또는 핵실험의 수준이나 이런 부분들을 아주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은 쉽진 않다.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 잠시 후 저희가 청와대 취재기자를 연결해서 들어보겠지만 어, 곧바로 우리 정부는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긴급하게 소집했습니다. 그 엔에스씨 차원에서 교수님 도출될 수 있는 대응책들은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십니까?
엔에스씨 상임위원회는 이제 바로 소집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어, 지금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정보의 공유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미국, 어, 중국, 뭐 일본도 지금 아마 확인을 했을 거고 러시아도 확인을 했을 것 같은데요. 어, 모든 정보들을 취합해서 확인하는 작업, 이 부분이 하나 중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이번 어쨌든 북한의 핵실험이 확인이 된다면 이건 이제 국제적으로 엄청난 또 파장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과 충분한 어떤 정보 공유와 협조, 또 중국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일본도 그렇고 주변 국가들과의 충분한 그 협력을 통해서 현재 상황들에 대한 그런 정확한 정보의 공유, 압력, 정확한 확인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저희가 질문을 하나만 더 드리면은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도 엔에스씨를 소집을 해서 대응을 하고 있는데 사실 북한이 그동안 도발을 하면은 유엔 안보리 중심으로 국제사회가 대응을 했는데 이번에도 그렇다면 안보리를 중심으로 한 어떤 압박이나 그런 움직임이 있을까요?
네네. 네. 네네. 당연히 그렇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트리거 조항이라고 그래서 북한이 핵실험이나 또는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이런 수준이 북한의 행동이 나오게 되면 어, 바로 어, 곧바로 어, 유엔 안보리가 소집되게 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 소집은 뭐 곧 이루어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지난번에 이제 안보리 결의안이 나왔습니다만 그때도 굉장히 북한을 아프게 하는 결의안이었는데 이번에 북한의 핵실험으로 인해서 또 다른 결의안이 에, 나올 수밖에 없다. 아, 거기에는 이제까지 가해졌던 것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에서 아, 북한에 대한 그런 압박, 아, 그다음에 북한에 대한 그 상당한 차원에서의 여러 가지 북한을 아프게 하는 이런 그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압박 그 내용들이 담길 수밖에 없다. 다만 이제 지난번에 이삼칠 하나오가 이루어지고 불과 한두 달 만에 또 유엔 제재 결의안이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중국이 얼마만큼 그 이번 결의안에 협조하느냐, 이 부분이 또 하나의 북한에 대한 그 압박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관건이다 이렇게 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한 시 삼십 분에 일단 엔에스씨 전체회의가 소집된다고 하니까요. 저희가 관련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오늘 들어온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북한 풍계리에서 규모 오 점 육의 인공지진이 감지됐다고 미국 지질조사국과 또 우리 기상청도 확인을 했습니다. 일단은 육 차, 북한의 육 차 핵실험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네네네.
아, 그렇다면 저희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반응을 조금 살펴볼 텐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문제를 언급하면서 한미 간 어떤 안보 공조의 균열이 오지 않을까 이런 관측이 나왔습니다. 그런 한미 간 안보 공조에 대한 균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북한의 육 차 핵실험이 확인이 된다면 그런 균열보다는 한미 간에 상당히 또 많은 부분에서 협력체제가 오히려 더 구축되면서 압박하는 이런 흐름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가 부각되기보다는 북한 핵 문제 때문에 한미 간의 안보 차원에서의 그런 협력을 하는 이것에 대한 또 그 이슈가 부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의 한반도 상황에 대한 한미 또는 중국, 일본, 러시아까지 포함해서 이런 국가들 간의 협조체제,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부분 논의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